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난 시간에 투시의 기초인 일 점 투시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 오늘은 이 점 투시 한번 그려볼게요. 일 점 투시가 이렇게 정면으로 본다, 정면으로 볼 때 많이 사용되는 거라고 했다면 이 점 투시는 모서리를 향해 보고 있을 때 많이 쓰여요. 그래서 이 모서리로 봤을 때 면이 하나 보이고 두 개가 보이겠죠. 이 모든 모서리들이 소실점 하나 그리고 소실점 두 개 이렇게 보이게 되는 기본 박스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양쪽 선 끝에 점을 찍고요. 소실점이 하나, 두 개이기 때문에 이 점 투시예요. 우리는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. 보통 이제 건물의 양면을, 양면이 다 보이는 경우 이 점 투시가 적용된 그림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점 투시는 똑같아요. 여기다 이제 그려, 그리겠다 했을 때 점을 찍고, 점을 찍고, 음, 한번 여기도 그려볼까요? 네, 오늘 이 점 투시는 이렇게 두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이 점이 어디냐? 이게 눈높이 선이라고 하면은 이 위의 공간은 아래에서 위를 보고 있는 공간이겠죠? 이게 눈높이 선이라고 했을 때 이 아래 공간은 위에서 아래를 보고 있는 형태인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여기에 있는 공간은 박스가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? 세 개가 보이게끔, 하나, 둘, 세 개가 보이게끔 될 거고요. 여기 이 아래 공간에 있는 공간에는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보이게끔 그려질 거예요. 그래서 이 점이 여기 세 모서리가 만나는 꼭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 이 공간이라고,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자, 그럼 점을 찍은 다음에 우리는 양쪽으로 먼저 이어줄 거예요. 투시를 할 때는 삼십 센티미터 자가 있으시면 좋아요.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짧은 자를 하게 되면은, 자, 여기 선이 요거고 여기 있는 선이 요거다라고 했을 때 이게 없죠. 자, 이거는 그대로 일 점 투시 때 배웠던 거 수직으로 그리시면 됩니다. 어느 방향으로 치우치지 않게 수직. 이게 수평일 때 수직으로 이 점 투시이기 때문이에요. 수직으로 그려주고 길이는 원하시는 만큼 그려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해야 될 게, 나는 높이를 요만큼 하겠다 했으면 여기서 다시 그려주시는 거예요. 이어서 소실점으로 갑니다. 여기도 소실점으로 가볼게요.
자, 그 다음 다시 이걸 보시면 여기 두께를 정해주셔야 돼요. 일 점 투시 때도 우리가 박스를 정면에서 보더라도 두께를 정해줬었죠. 이 점 투시도 똑같아요. 지금 두께들을 정해줄 거예요. 음, 요 정도 하겠다. 여기도 한 요 정도 그리겠다 정했으면 똑같이 평행되게 올라가시면 됩니다. 자, 선과 선이 만났어요. 모서리가 생겼죠? 마찬가지로 선과 선이 모여서 모서리가 생겼습니다. 여기 모서리들이 조금 있네요. 여기를 다 소실점 하나, 두 개로 이어주시면 되세요. 여기는 여기로 가는 선은 있네요. 그러면은 반대선만 그려주면 되겠죠? 여기도 열로 가는 선은 있어요. 그럼 반대선. 마찬가지죠. 여기도 안 보이는 데는 점선으로 그려볼게요. 여기도. 여기 이 만난 점과 여기가 수직으로 또 떨어지게 될 겁니다. 네, 보이시나요? 조금 더 일 점 투시보다는 더 입체적인 박스가 보이시죠? 여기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같은 방법이지만 여기는 이 눈높이에 비해서 위를 보고 있는 박스이기 때문에 여기 아랫면이 이렇게 보이죠? 반대로 될 거예요. 여기도. 자가 짧아서 굉장히 불편하네요. 점이 안 맞아요. 이쪽에다 그릴게요. 그 다음 이제 여기는 위에서 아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윗면이 생겨야 되죠. 그래서 반대로 여기를 그렸던 것처럼 이번엔 아래로 내립니다. 이번엔 조금 납작한 선을 만들어 볼까요? 선을 이렇게 그리긴 했지만 한 요 정도에서 잘라볼게요. 옆에는 조금 넓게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는 또 짧게. 요 길이를 먼저 정해주시는 거예요. 이게 바로 Y축이라고 해요. Y 모양이라서. 여기도 Y축이라고 하면은 여기, 여기, 여기가 Y축이겠죠. Y축의 끝을 정해서 소실점 두 개로 가는 겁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가야겠죠.
자, 여기는 어떻게 내려올까요? 여기랑 수직으로 똑같이 평행하게 내려오면 됩니다. 자, 이제 안 보이는 선, 이 실선을 만들어줘야겠죠. 모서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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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서리들을 내려주시면 되세요. 하시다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이 투시가 기본 도형 이렇게 이해하고 또 따라하시고 하시다 보면 재밌습니다. 자, 모서리 만났고요. 똑같이 수직으로 내리면 네, 여기도 박스가 완성됐어요. 자, 이 점 투시 박스가 완성됐는데요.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거는 모서리를 한번 그려볼까요? 제가 Y축만 색깔을, Y축이 중요하기 때문에 Y축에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. 네, 요게 Y축입니다. 모든 물체를 볼 때 Y축이 보이셔야 돼요. 나중에 그림 그리실 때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. Y축을 찾는 연습들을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 점 투시는 여기서 마치고요. 그럼 삼 점 투시에서 만나요. 안녕!